친한계 중심으로 사퇴 요구가 잇따른 데 대해서 누구라도 오늘부터 내일까지 자신의 정치적 생명을 걸고 저에게 재신임이나 사퇴를 요구한다면 저는 곧바로 전당원 투표를 실시하고자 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재신임 받지 못하면 대표직과 함께 의원직도 내려놓겠다는 강수를 뒀는데 다만 조건을 달았습니다. 재신임을 요구한 의원도 본인들도 그에 상응하는 정치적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강조했어요.
정치인의 메시지를 우리가 해석할 때 여러 가지 무슨 뭐 조건이 붙어 있고 말이 길고 하면요.
예.
그걸 빠르게 이해하는 방법은 최대한 미사여구를 걷어내고 단순화시켜 보는 겁니다.
네. 아, 예.
예.
제가 오늘 장동혁 대표의 기자간담회를 그 문답 부분 빼고
음,
예.
본인 발언하는 걸 처음부터 끝까지 다 생중계로 지켜봤는데 단순화시켜 보니까 한마디로 요약하면 쉬운 말로 이겁니다.
음.
다 걸고 한판 붙자.
안 나가. 아, 네네네.
다 걸고 한판 붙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예.
네네. 아, 다 걸고 붙자.
그러면은 우리 정치가 무슨 오징어 게임입니까? 뭡니까? 오징어 게임에서 구슬치기 하는 거예요?
음, 음,
깐부끼리 다 걸고 한판 붙는 거예요? 저는 정당의 당 대표가, 그것도 제1야당의 대표가 이렇게 정치를 희화화시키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